노숙자, 출소자, 약물 중독자, 삶의 사각지대에 몰린 사람들. 그들에게 자선이 아닌 고용을 하기 위해 빵을 굽는 사회적 기업, 그레이스톤 베이커리. 그레이스톤 베이커리는 그들에게 단순한 일자리를 제공하는 것이 아니라 마약을 끊어야만 살 수 있는 무료 아파트, 젊은 엄마들을 위한 무료 유아원 등 다양한 시스템을 통해 그들의 사회적 자립을 돕고 있습니다. 또한 그들이 만든 빵을 판매한 수익은 사회에 환원하여 그들과 같은 소외계층에게 새로운 희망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사회적 기업 그레이스톤 베이커리가 만든 아름다운 변화. 지금 이곳 창원시에도 세상을 변화시키는 따뜻한 사회적 기업들이 있습니다. 창원시는 현재 38개의 사회적 기업이 577명의 일자리를 창출, 그중 취약계층을 65% 이상 고용하여 다양한 분야에서 기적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더 나은 세상을 향한 소중한 한 걸음. 창원시 사회적 기업을 지금 만나보겠습니다. 집수리가 한창인 이곳. 희망하우징이 분주하게 움직이는 이곳은 독거노인 가구의 낡고 오래된 아파트입니다. 도배와 창문 보수, 단열 처리 등을 통해 저소득층에게 안전하고 따뜻한 주거 환경을 만드는 것이 희망하우징의 역할입니다. 현재 희망하우징은 평균 연령 50대 이상의 고령자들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그중 김주임님은 정부의 도움 없이 생활이 어려운 기초생활 수급자였습니다. 하지만 희망하우징의 일자리를 통해 고정 월급을 받으면서 경제적으로 자립할 수 있었고, 그의 힘으로 다시 저소득 가구의 집수리를 지원함으로써 새로운 희망을 선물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사회적 기업은 기초생활 수급자였던 김주임님을 도왔고, 김주임님은 희망하우징을 통해 자신처럼 어려움에 처한 취약계층을 돕게 된 것이죠. 사회의 긍정적인 순환을 만드는 착한 기업 희망하우징. 세상에는 이런 사회적 기업들이 더 많이 필요하지 않을까요? 장애인과 함께 행복한 아침을 여는 사회적 기업. 아그네스 복지재단 행복주식회사입니다.
행복주식회사는 장애로 인해 취업이 어려운 중증 장애인에게 일자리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청각장애인 순남 씨도 이곳 행복주식회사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했습니다.
지금은 엄마가 좀 아파서 생활비 사기 힘들기 때문에 장애인이라는 사람도 없고요. 여기 있어서 정말 다행히 생각했어요.
행복주식회사가 더 행복한 이유는 장애인들이 작업에 능숙해질 수 있도록 회사 전체가 그들을 지원하는 시스템 덕분입니다. 보다 빠르게 생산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행복주식회사를 통해 장애인이 사회인으로 자립하는 것이 더욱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더 많은 노력과 정성으로 맛과 품질 모두 인정받는 행복주식회사의 행복한 김치와 행복한 종이. 사회적 기업 행복주식회사는 장애인의 일자리를 늘리는 든든한 희망입니다. 우리가 먹는 농산물은 어디서 오는 걸까요? 시중에서 흔히 구입하는 농산물들은 생산지로부터 도소매를 포함한 유통과정을 거쳐 최종적으로 소비자에게 판매됩니다. 하지만 사회적 기업 위드다감을 통해 직거래를 한다면 어떻게 달라질까요? 도시의 소비자는 지역의 신선한 농산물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구매하고 농촌의 생산자는 지속 가능한 수익이 확보되면서 농촌의 경제와 도시민의 건강한 식생활이 함께 되살아납니다. 또한 지역의 농촌과 도시가 가까워질 수 있도록 농촌 관광과 체험을 활성화하여 바람직한 상생을 꿈꾸고 있습니다. 사회적 기업 위드다감을 통해 건강하고 착한 소비를 함께하는 건 어떨까요? 장애인에게 음악으로 자립의 희망을 선물하는 곳, 사회적 기업 희망이룸입니다. 지적, 발달, 자폐성 장애인에게 다양한 교육과 심리치료 서비스를 제공하고 바리스타, 제과제빵, 장애인 예술 강사 육성 교육을 지원하여 장애인의 사회 참여와 직업 선택 범위를 넓혀가고 있습니다. 경남 최초 장애통합 오케스트라 희망이룸 오케스트라를 운영. 음악으로 세상과 소통하는 기적을 만들어가는 사회적 기업 희망이룸. 이들이 연주하는 한음 한음이 모여 장애에 대한 사회의 장벽을 한층 한층 낮출 수 있도록 희망이룸의 음악은 계속될 것입니다.
창원시 38개 사회적 기업이 전하는 따뜻하고 행복한 나눔의 기적. 더 큰 나눔, 더 큰 희망을 함께할 수 있도록 창원시 사회적 기업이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창원시 사회적 기업.